오늘은 메리츠화재 모바일 보험금 청구 방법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힘이 됩니다.
보험 가입은 했지만 보험금 청구는 너무 어려웠던 적 없었나요? 모바일 보험금 청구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에서 확인하시어 보험금 청구 쉽게 하세요. 안드로이드 폰 이용자의 경우 플레이 스토어, 아이폰의 경우 앱스토어에서 메리츠화재 공식 앱 설치를 먼저 해주세요. 어플 실행 후 간편 로그인을 해주시면 자주 찾는 메뉴 목록이 확인이 됩니다. 메뉴 목록에서 보험금 청구를 클릭하세요. 청구 유형을 보면 여섯 가지의 보험금 청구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신규 접수, 추가 청구, 서류 보완, 간병인 지원 청구, 간병인 지원 청구 서류 보완, 단체보험 청구 등으로 구분이 되는데 그중 한 가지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보험금을 청구할 때 치료받은 분이 직접 청구하시거나 미성년자녀, 배우자, 반려동물 등 구분을 하여 접수를 하시면 됩니다. 제삼자 대리청구 방법도 있습니다. 피보험자가 아니거나 동의에 의해 피보험자를 대신하여 보험금 청구를 하는 보험금 대리 청구도 가능합니다. 여러가지 인증 방법을 통해 간편 인증을 등록하시면 차후 여섯 자리 숫자 입력만으로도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가장 편한 인증 방법은 휴대폰 인증을 먼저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주민등록번호와 이름, 휴대폰 번호를 입력 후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좌측 그림 파일의 필수 항목에 대해 체크를 하신 후 동의 및 인증 요청을 합니다. 인증번호를 받으면 인증번호 입력을 한 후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이제 간편인증 로그인으로 다시 로그인을 합니다. 보험금 청구를 하기 위해서는 필수 약관에 대해 동의를 해주셔야만 다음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보험금 청구를 해야 합니다. 그림 파일에 보이는 네 가지 항목에 대해 선택을 하셔야 합니다. 질병, 일반상해, 교통상해, 업무상해 등의 구분을 말이죠. 사고 유형, 사고일자, 진단 및 청구 내용에 대해 입력을 해주시고 휴대폰 번호를 입력합니다. 보상 진행 상황에 대해 안내받고 싶다면 이메일도 기재해주시면 안내 메일이 보내어집니다. 보험금 입금 계좌를 선택해주세요. 최근 보험금 지급 계좌, 자동이체 계좌, 직접 입력 중에 선택을 하시고 보험금 청구 이력이 있는 분이시면 최근 보험금 지급 계좌가 나타날 것입니다. 자동이체 통장이나 다른 통장으로 입금받고 싶다면 계좌번호와 은행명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지금부터는 보험금 청구에 필요한 서류를 전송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공통적인 서류는 진료비 영수증이 필요하며 삼만 원 이상일 경우 진료비 세부 내역서도 필요합니다. 사진으로 저장해놓은 파일을 찾아서 파일 첨부를 해줍니다. 파일이 첨부가 되었다면 이제는 전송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전송 후 보험금이 청구가 되었습니다 라는 화면이 나오면 보험금 청구가 완료가 된 것입니다. 보험금 청구 후 진행 사항이 궁금하시면 보험금 청구 현황 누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메리츠화재 모바일 보험금 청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메리츠화재 고객분들이 조금 더 편하게 모바일로 보험금 청구하시는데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힘이 됩니다.
궁금하신 점 있거나 상담을 원하시면 메리츠화재 성태원 검색하세요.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